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지금 어디에 왔죠?
와버렸다.
<laughs> 제가 결국에는 데리고 왔습니다.
산부인과에 와버렸다. <laughs>
여기는 동두천에 있는 해성.
산부인과. <laughs>
오늘 뭘 검사할지 주디는 몰라요. 저만 데리고 왔어요.
궁금합니다. 과연.
제가 데리고 가서 어떤 거를 검사할지 한번 찬찬히 하나부터 열까지.
네, 저 알 것 같아요.
뭐, 왜?
자궁경부암 그런 거 뭐 검사하겠지 뭐.
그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일단은 뭐 가보는 걸로.
안녕.
가자, 가자, 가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접수 여기서 하는 건가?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자궁경부암 검사 <laughs> 받으러 왔거든요.
하나 맞췄다.
아, 지금 접수 좀 먼저 했어요?
네, 접수를 어떤 걸 먼저 하면 될까요?
진료 신청서.
네.
앞에 기다리시면.
<laughs> 쓸 게 많네요.
그런 게 일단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.
제 번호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.
저희가 오늘 할 검사는 말이죠. 성병 검사랑 자궁경부암 검사 맞으신가요?
그쵸.
자궁경부암 그거는 맞췄는데 성병 검사. 오, 이렇게 연관을 지어서 오케이.
저는 자궁경부암 검사 이번이 두 번째로 받는 거고 STD 성병 검사는 오늘 처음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주디는?
저는 둘 다 처음이에요.
처음이죠? 그래서 좀 주디가 산부인과와 안 친하기 때문에 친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<laughs> 데리고 왔는데 왜 저까지 긴장되는 거죠?
과연 가능할 것인가? <laughs>
<laughs> 괜히 긴장되네. 이쪽으로 오세요.
네, 따라가겠습니다. 지금은 주디가 찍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네.
임란님이 지금 93년이니까 올해가 2019년이니까 홀수해거든요.
네.
산부인과 검사는 거의 한 번도 안 해본 거죠.
네.
국가에서 해준 검사는 한 번도 안 해본 거고.
갔다 올게요.
네.
이런 식으로 제일 초음파 볼 거예요.
긴장한 것 같아. 표정 안 좋아.
오, 불편해요. 질경 들어갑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지금은 제일 끝났어요.
우와.
끝났죠.
초음파는 무료로 봐드릴게요. 깨끗해요.
네.
자궁경부암 검사를 하고 나면 안에 문진표랑 이걸 써야 된다고 해요. 이거는 주디랑 저랑 둘 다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.
<laughs> 어땠어?
와.
<laughs> 검사를 마치고 왔습니다, 저희가.
네. 아, 근데 저 너무 표정 관리를 안 한 것 같아갖고.
<laughs> 근데 저도
저는 일단 산부인과에 이번이 두 번째로 가보는 거다 보니까 그때도 그랬지만 두 번째 올라간 진찰대 의자는 여전히 낯설긴 했지만 근데 선생님이 워낙 이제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냥 진짜 선생님 이렇게 하시니까
맞아요. 저도 원래 이런 의자 앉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좀 큰 사람이고 굉장히 내켜하지 않는 사람이긴 한데 원장 선생님 너무 리드가 좋았어요. 그쵸? 그거 무시를 못할 것 같아요. 검사 시간은 굉장히 짧아서 엄청 힘들고 이러진 않지만 불편한 느낌은 좀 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조금은 좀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조직세포 조금 떼가셨어요? <laughs> 그걸로 암 검사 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성병 검사도 같이 진행하는 거죠. 저희가 3일에서 4일 정도 후에 문자를 주시면 그때 뭐가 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한 3, 4일 정도 기다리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